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 건강의 중요한 신호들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여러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이때 나타나는 작은 신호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혹시 지금부터 말씀드릴 증상들 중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기 위한 첫걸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등대 역할을 할 것이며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신체 변화들을 심도 있게 다루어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여정이지만 그 여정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 신호들을 미리 인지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삶은 단지 질병이 없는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최적의 기능을 유지하며 활기차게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다룰 내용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귀중한 자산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적신호 중 첫 번째는 바로 노쇠입니다. 노화와 노쇠는 언뜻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다른 개념이에요. 노화는 세포와 조직의 점진적인 기능 저하를 의미하는 자연스러운 생물학적 과정이지만 노쇠는 몸이 쇠약해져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위험이 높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이제는 혼자서는 일상을 유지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경고등인 거죠. 노쇠는 단순히 나이가 많다는 것을 넘어 여러 신체 기능이 복합적으로 저하되어 외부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질병, 장애, 심지어 사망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노쇠는 단순히 나이 듦의 한 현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임상적 상태로 인식해야 합니다. 노쇠를 의심해 볼 수 있는 5가지 중요한 증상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증상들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하거나 식사량을 의도적으로 줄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1년 안에 4.5kg 이상 또는 원래 체중의 5% 이상 줄어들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는 몸에 큰 변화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특히 노년기에는 체중 감소가 단순한 지방 감소뿐만 아니라 근육량 감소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면역력 저하와 질병에 대한 취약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치 살이 빠지는 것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노년기에는 오히려 건강의 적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식사량이나 활동량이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줄어든다면 반드시 그 원인을 찾아봐야 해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 당뇨병, 암, 소화기 질환 등 다양한 기저질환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근력 약화입니다. 예전에는 가볍게 들었던 장바구니나 무거운 책이 버겁게 느껴지거나 문을 열거나 계단을 오를 때 힘이 붙이는 느낌이 든다면 근력 약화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더 객관적인 지표로는 악력 측정 시 남성은 27kg 이하, 여성은 18kg 이하가 나온다면 근력 약화의 중요한 신호로 간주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기둥과 같아서 근력이 약해지면 넘어지기 쉽고 균형 감각도 떨어져 낙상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또한 활동량도 줄어들어 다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힘들어지거나 병뚜껑을 따는 힘이 약해지는 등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작은 변화들도 간과하지 마세요. 근력 약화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독립적인 생활을 어렵게 만들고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꾸준한 근력 운동과 단백질 섭취를 통해 근육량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정서적 고갈입니다. 몸의 기력이 떨어지면 마음의 기력도 함께 저하되기 쉽습니다. 바깥 활동이 줄어들고 친구나 가족과의 만남도 귀찮아지며 지난 일주일간 모든 일이 힘들게 느껴졌다거나 지난 일주일간 도무지 뭘 해나갈 엄두가 나지 않았다는 생각 중 하나라도 3일 이상 지속되었다면 이것 또한 노쇠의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고갈은 만성적인 피로나 무기력감으로 이어지며 이는 우울증뿐만 아니라 심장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기분 탓으로 치부하지 마시고 자신의 감정 상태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흥미를 잃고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계속된다면 이는 신체적인 문제와도 깊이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심리적 지지와 함께 필요한 경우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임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는 보행 속도 저하입니다. 걷는 것이 힘들어지거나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진다면 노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횡단보도를 건너는 속도가 예전 같지 않다거나 걸을 때 다른 사람에게 뒤처지는 경우가 많아졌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1초에 1m 이상 걷지 못하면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걷는 속도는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 특히 하체 근력, 균형 감각, 신경계 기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느려진 걸음걸이는 근력 약화, 균형 감각 저하, 피로감 등 여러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일 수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걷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다고 느껴진다면 꼭 확인해 봐야 해요. 보행 속도 저하는 낙상 위험을 높이고 신체 활동량을 더욱 감소시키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꾸준한 걷기 운동과 균형 훈련을 통해 보행 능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신체 활동 저하입니다. 일주일에 남성은 약 495kcal 미만, 여성은 약 284kcal 미만의 열량을 소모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하루에 가벼운 산책 20분 정도도 하지 않는 수준을 의미하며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등 정적인 활동으로 보낸다는 것을 뜻합니다. 활동량이 줄어들면 근육 손실이 가속화되고 뼈 밀도가 약화되며 심혈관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신체 기능이 더욱 약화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움직임이 현저히 줄어들고 활동적인 생활에서 멀어지고 있다면 노쇠의 위험이 커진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활동량 저하는 만성질환의 발생 위험을 높이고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조금이라도 더 움직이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쇠 증상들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치부하기 쉽지만 사실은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건강 적신호들입니다. 노쇠는 미리 발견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늦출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자신의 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인 건강검진과 함께 위에 언급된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현명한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70세 이후에 특히 더 주목해야 할 건강 적신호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시기에는 몸의 변화가 더욱 두드러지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관찰이 필요하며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증상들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더 심각한 건강 문제의 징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근력 저하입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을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70대가 되면 근감소증이 더욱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잘 들던 물건을 들기 힘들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다리에 힘이 풀리는 느낌, 의자에서 일어설 때 손잡이에 의지해야 하는 등 갑작스럽게 힘이 없어진다면 근감소증을 의심해보고 자가진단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감소증은 낙상 위험을 높이고 골절의 가능성을 증가시키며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혈당 조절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만성질환의 예후에도 영향을 미쳐 회복을 더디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육량 유지와 강화를 위한 노력이 이 시기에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둘째, 원인 없는 체중 감소입니다. 앞서 노쇠 증상에서도 언급했듯이 2개월 만에 3kg 이상 체중이 줄었다면 위험 신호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70대 이후의 급격한 체중 감소는 단순한 노쇠를 넘어 암, 위장질환, 갑상선 기능 이상, 만성 염증성 질환 등 다른 질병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료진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식욕 부진이나 소화불량이 동반될 경우 더욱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체중 감소는 영양 불량으로 이어져 전반적인 건강 악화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합니다. 셋째, 일상생활 어려움입니다. 세수하기, 옷 입기, 식사하기, 화장실 이용하기, 목욕하기 등 기본적인 일상생활 동작을 수행하는데 어려움이 생겼다면 건강의 적신호입니다. 이를 일상생활 동작 저하라고 하는데요. 이는 독립적인 생활 유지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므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스스로 옷을 갈아입기 힘들거나 화장실 사용 후 뒤처리가 어렵거나 식사 준비가 버겁다면 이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기능 저하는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고 요양 필요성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조기에 발견하고 재활 등의 적절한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넷째, 기억력 저하와 혼돈입니다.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잊어버리거나 사람 이름을 순간적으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단순한 건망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길을 잃거나 시간과 장소를 혼동하고 대화의 맥락을 이해하기 어려워하거나 간단한 계산에 어려움을 겪는 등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의 기억력 저하와 혼돈이 나타난다면 치매와 같은 심각한 인지기능 저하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건망증과 치매는 구별이 필요하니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지기능의 변화는 뇌 건강의 중요한 지표이므로 조기에 평가하고 필요한 경우 치료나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독서, 퍼즐 풀기, 새로운 학습 등 뇌 활동을 자극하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지속적인 피로와 무기력입니다. 충분히 쉬었는데도 몸이 항상 피곤하고 잠에서 깨어나도 개운하지 않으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무기력감이 지속된다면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릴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우울증의 신호일 수도 있고 심장질환, 갑상선 기능 저하증, 빈혈 등 다른 만성질환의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몸의 에너지가 계속해서 고갈되는 느낌이라면 꼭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지속적인 피로는 삶의 활력을 잃게 하고 다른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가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중년층, 특히 40대 이후에도 주목해야 할 중요한 건강 적신호들이 있습니다. 노년기에 나타나는 증상들과 유사한 부분도 있지만 중년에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으며 이때 놓치지 않고 관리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는 핵심입니다. 이 시기의 건강관리는 미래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첫째, 잦은 피로감과 무기력입니다. 중년에게 만성적인 피로는 단순한 과로를 넘어간 기능 저하, 빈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바쁜 사회생활과 가족을 돌보는 책임감 속에서 피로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쉽지만 이유 없이 몇 주 이상 지속되는 피로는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충분히 쉬어도 피로가 회복되지 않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에너지 부족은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생산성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이유 없는 갑작스러운 체중 변화입니다. 갑자기 체중이 감소한다면 당뇨병, 갑상선 질환, 심지어 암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식사량에는 변화가 없는데 체중이 줄어든다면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반대로 급격한 체중 증가는 심장 질환이나 대사증후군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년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살이 찌기 쉬운데 이때 나타나는 비정상적인 체중 변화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건강하지 못한 방식으로 체중이 변하는 것은 몸의 내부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체중 변화는 식단과 운동 습관뿐만 아니라 호르몬 변화나 스트레스와도 관련이 깊으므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셋째, 기억력 저하와 집중력 감소입니다. 중년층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증상은 뇌혈관 질환, 우울증, 그리고 알츠하이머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중년에는 직장에서의 책임감과 스트레스가 커지면서 건망증이 생길 수 있지만 중요한 업무를 자주 잊거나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거나 집중하기 어렵다면 단순한 건망증 이상일 수 있습니다. 이는 뇌 기능의 미묘한 변화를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으므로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뇌 건강을 위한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그리고 사회적 활동 참여가 중요합니다. 넷째, 소화불량과 복부 불편감입니다. 위궤양, 위염, 역류성 식도염, 대장질환 등 소화기 계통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중년에는 식습관의 변화나 스트레스로 인해 소화불량을 겪는 경우가 많지만 만성적으로 복부가 불편하거나 속이 쓰리고 배에 가스가 차는 느낌이 지속된다면 정밀 검사를 통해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만성적인 염증이나 더 심각한 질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므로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식단 조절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며 증상이 지속될 경우 내시경 검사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몸은 나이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건강 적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작은 어지럼증, 지속되는 피로, 불규칙한 수면 장애 등 사소하다고 생각했던 증상들도 나이가 들수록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우리 몸의 균형이 깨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55세 이상이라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작은 신호들이 모여 큰 질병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또한 뇌, 감정, 건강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하나의 문제가 다른 문제에 영향을 미치며 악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울감은 신체 활동 저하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근력 약화와 면역력 저하를 초래하여 전반적인 건강 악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약을 3가지 이상 복용하는 경우에는 다약제 부작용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 약물, 예를 들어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 약 등을 동시에 복용할 경우 약물들이 서로 상호작용하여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키거나 약효가 과도해지거나 저하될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 졸림, 소화불량 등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복용하는 약의 종류와 양에 대해 항상 관심을 가지고 의사나 약사에게 문의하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물 부작용은 특히 노년층에서 발생하기 쉬우므로 정기적인 약물 점검을 통해 불필요한 약은 줄이고 꼭 필요한 약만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건강 적신호들을 미리 예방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특히 중요한 것이 바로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활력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을 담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에너지 대사, 체온 조절, 면역 기능 등 우리 몸의 다양한 생체 활동에 깊이 관여합니다. 따라서 근육량이 충분히 유지되어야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첫째, 활동량 늘리기입니다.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생활 속에서 움직임을 늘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거리는 대중교통 대신 걸어다니는 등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과 주 23회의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거창한 운동기구가 없어도 맨몸 스쿼트, 팔굽혀펴기, 런지 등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으로도 충분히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둘째, 충분한 물 섭취입니다. 우리 몸의 약 60-70%는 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물은 모든 생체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65세 이상 남성은 하루 5잔 1000ml, 여성은 4잔 반 900ml 정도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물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체온을 조절하며 영양소와 산소를 운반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근육 기능을 유지하고 관절의 윤활 작용에도 기여합니다. 탈수는 피로감, 어지럼증, 집중력 저하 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갈증을 느끼기 전에 규칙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특히 근육량 감소를 예방하기 위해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닭가슴살, 소고기 등을 포함한 살코기, 등푸른 생선을 포함한 생선, 콩류, 우유, 요거트, 치즈 등의 유제품 등을 충분히 섭취하여 근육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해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기보다는 매 끼니 골고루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비타민 D 섭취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비타민 D는 근육 단백질 합성을 돕고 근지구력을 유지하며 뼈의 칼슘 흡수를 촉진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햇볕을 쬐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실내 활동이 많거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 연어, 고등어, 달걀 노른자 등을 섭취하거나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영양제를 통해 보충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시금치, 루꼴라, 비트 등 질산염이 풍부한 채소는 근육 생성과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으므로 식단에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식단은 근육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결론적으로 노년기 건강은 작은 신호에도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단순히 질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충분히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이정표가 되기를 바라며 항상 자신의 몸과 마음에 귀 기울이는 삶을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여정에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